장면 일 카페 창가. 중년 남자는 다정한 웃음을 짓는 젊은 여성 앞에서 마음을 열었습니다. 그녀의 말은 달콤했고 그의 마음은 오랜만에 따뜻했습니다. 장면 이 은행 창구. 곧 돌려드릴게요라는 약속을 믿고 그는 큰 돈을 송금했습니다. 그러나 며칠 뒤 연락은 끊어지고 휴대폰 화면에는 연락 불가라는 글자만 남았습니다. 텅 빈 방. 그는 손으로 머리를 감싸쥐며 주저앉습니다. 치유와 회복의 말씀 세 가지. 상처를 아시는 하나님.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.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. 배신의 아픔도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. 회복의 약속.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고 무너진 곳을 다시 세우리라. 예레미야 삼십 장 십칠 절. 잃어버린 재물보다 더 귀한 무너진 마음부터 회복시켜 주십니다. 새로운 소망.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넘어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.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부터 마이너스 구 절. 인생이 무너져도 끝은 아닙니다. 주님 안에서 다시 일어설 힘이 있습니다. 마무리 따뜻한 위로. 사람에게 속아 쓰러졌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붙드시며 새로운 길을 열고 계십니다. 오늘의 눈물이 회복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.